내가
어, 어, 여기 와봐.
그 뒤쪽에 끌고 다니는 거 그거 트럭 기사들이 사는 거임.
어? 어, 어.
그거 샤시를 사는 거더라 기사들이.
저?
어, 그거 그래가지고 그 샤시 하나 얼마예요?
오, 향수 지리네.
이러니까 2,800만 원 이지랄하더. 소나타 한 대 사겠다. 그래놓고는 그래가지고 트랙터 있다 애가 가는 거.
어,
그래서 트랙터 하나 얼마예요? 이러니까 2억 1천만 원이라고. 씨. 두 개 합쳐가지고 2억 5천만 원이면 람보르기니 한 대를 삽니다.
트랙? 트랙터?
음. 그 트랙터 말고
그럼.
그 끌고 다니는 게 내가 트레일러 앞에 있는 거 대가리 앞대가리.
어, 어디 감 또? 어, 글로 가면 느린데? 어디 가? 나 보임? 어? 내가 보인다고? 내 바로 앞이라고? 아무것도 없는데? 나 도끼 권총임. 어, 어디 있어? 다리 넘어서 아직 안 올라옴? 도로 위로? 죽음? 아, 저기 있네. 복수는 했다. 잠만, 이러면 내가 이도 저도 아니게 되잖아.
야, 니도 탈출해야 돼.